오월 십사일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창세기 사십사 장 십사 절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행하였느냐? 나 같은 사람이 점을 잘 치는 줄을 너희는 알지 못하였느냐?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요셉이 이르되 내가 결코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니라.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아멘. 가장 아름다운 변화라는 제목으로 오늘 아침 말씀 전합니다. 우리 삶 속에는 아름다운 변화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그런 상황, 그런 모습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추운 겨울에서 따뜻한 봄이 되면 나뭇잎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형형색색의 꽃이 핀 모습이 대표적인 아름다운 변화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됐을 때는 어떻습니까? 빨갛게 노랗게 물들어 있는 단풍의 모습을 보면서 아름다운 변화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메이크업을 통해서 아름다운 변화를 항상 이루어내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고 보면 누구나 아름다운 모습으로 변하고 싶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이 세상과 또 모든 사람들에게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모습의 변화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변화란 어떤 변화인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요셉 이야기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건은 점점 더 요셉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요셉과 형들 중에 모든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요셉이었기 때문에 요셉이 원하는 방향으로 흘러가는 것은 당연해 보입니다. 그러나 만약 요셉이 형들을 향해서 악한 마음을 품고 복수심을 가지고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무리 치밀한 계획을 세웠다 할지라도 요셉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는 않았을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은 형들을 향한 분노가 아니라 자비와 긍휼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요셉이 계획했던 대로 순적하게 흘러가고 있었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되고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셉의 뜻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모든 일들이 진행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계획과 우리의 뜻은 하나님의 뜻과 다를 때가 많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대로 일이 잘 안 되고 있다면 아, 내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달라서 그렇구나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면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요셉의 입장에서는 원하는 대로 일이 잘 풀려가고 있었겠지만 형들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았겠죠. 곡식 자루에 돈이 들어있질 않나. 이번에는 은잔까지 들어있게 되면서 뜻하지 않게 위기의 상황으로 계속 내몰리게 됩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게 되면 이 은잔 사건이 있었기 때문에 해피엔딩의 결론으로 이어질 수 있었습니다. 특별히 은잔 사건에서 주목할 만한 인물은 바로 유다인데요. 유다는 야곱의 넷째 아들입니다. 넷째 아들이라는 것은 그렇게 주목할 만한 아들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유대 사회는 철저히 장자 중심의 사회였기 때문에 넷째 아들은 그저 여러 아들 중에 한 명의 아들 정도로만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요셉의 집에 이르니 요셉이 아직 그곳에 있는지라 그의 앞에서 땅에 엎드리니. 자, 여러분 십사 절 말씀 보시면서 무언가 좀 이상하지 않으십니까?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장자는 르우벤입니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르우벤과 그의 형제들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라고 기록하면서 넷째 아들 유다가 마치 열두 명의 아들을 대표하는 장자처럼 표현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분명 앞선 첫 번째 사건에서만 해도 형제들이 곡식을 구해서 고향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애굽으로 곡식을 사러 올 때 베냐민을 같이 데려가기 위해서 자신의 두 아들을 담보로 맡긴 사람은 장자 르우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전에 요셉을 죽이자고 했던 다른 형제들을 막았던 사람 역시 장자 르우벤이었습니다. 이처럼 르우벤은 중요한 순간에 나름대로 장자의 역할을 책임있게 감당했습니다. 그런데 은잔 사건에서는 더 이상 장자 르우벤이 강조되지 않고 넷째 아들 유다가 더 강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은잔 사건에서 존재감을 드러낸 유다의 구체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입니다. 유다가 말하되 우리가 내 주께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무슨 설명을 하오리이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의 정직함을 나타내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아멘. 자, 이 말씀은 은잔 사건에 대해서 가장 처음으로 유다가 했던 말인데요. 유다가 어떻게 말하는가 하면 우리가 설, 우리가 어떻게 설명을 해야 믿으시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은잔을 훔치지 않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절대 훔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죄를 지었다라고 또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은잔이 발견된 사람뿐만 아니라 형제 모두가 노예가 되겠다는 연대 책임까지 이야기를 꺼냅니다. 사실 이 정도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장자밖에 없습니다. 장자는 곧 가장이기 때문에 르우벤이 이 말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첫 번째 사건에서만 해도 나름대로 장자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루벤은 두 번째 은잔 사건에서는 전혀 존재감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던 넷째가 장자처럼 행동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삼 절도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아멘. 유다는 형제들 모두가 결국 같이 책임지겠다고 말했지만 요셉이 이를 거절하고 베냐민만 종으로 삼겠다고 하자 결국 유다는 자기 혼자서 종이 되겠으니 나머지 형제들을 모두 풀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렇습니다. 나머지 형제들을 살리기 위해 유다가 제시했던 방법은 바로 자기 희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자기 희생하면 누가 가장 먼저 떠오릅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이 떠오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유다의 희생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을 미리 보여주는 청사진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루벤의 후손으로 오시지 않고 넷째 아들 유다의 후손으로 오시게 됩니다. 그렇다면 유다가 이렇게 책임 있는 장자의 역할도 감당하고 또 형제들을 위한 희생의 모습을 감당하는 것도 다 좋은데, 오늘 본문의 유다의 이러한 모습이 과거의 모습과 얼마나 달라졌는지, 과거의 모습에서 얼마나 변화가 있었는지 좀 비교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먼저 이십 년 전으로 한번 돌아가 보겠습니다. 당시 형제들은 한마음 한뜻이 돼서 요셉을 죽이자고 합의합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장자 루벤이 요셉을 죽이지 말고 구덩이에 던져 넣자고 말합니다. 루벤이 이런 제안을 했던 이유는 시간이 지난 후에 요셉을 구출해 주기 위해서였죠. 하지만 잠시 루벤이 자리를 비운 사이에 구덩이에 던져 넣은 요셉이 사라집니다. 바로 유다가 요셉을 팔아버리자고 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요셉은 결국 가족들과 헤어지게 됐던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요셉이 팔려가고 나서 성경은 요셉에 관한 이야기를 잠시 멈추고 유다에 관한 긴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십팔 장에 기록된 유다에 관한 이야기는 결코 좋은 내용들이 아니었습니다. 신앙적이지도 않고 가장으로서 책임감도 없고 육신의 정욕만 앞서 있는 굉장히 세속적인 인물로 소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유다가 바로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뜻의 좋은 이름을 가졌지만 하나님을 찬송하기는커녕 하나님과 상관없고 언약 백성과 상관없는 세상적인 모습의 사람이 바로 유다였습니다. 그런 유다가 은잔 사건을 통해서 변화된 것입니다. 자기 욕심과 자기 욕구를 위해 사는 사람이 형제들을 살려내기 위한 희생의 사람으로 바뀌게 됐던 것입니다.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장자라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사람을 장자로 여기시며 사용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에 저희들이 사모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사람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먼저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변화를 경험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변화를 사모하고 변화를 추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 우리가 변해야 할 많은 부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오늘 저희들이 특별히 기도 제목으로 더 붙들어야 할 변화는 바로 유다처럼 희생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늘 자기중심적이고 작은 것도 손해를 안 보려고 했지만 이제는 한 영혼을 살리고 한 영혼의 유익을 주기 위해서 기꺼이 희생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로 희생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변화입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변화를 경험하는 참된 희생의 사람이 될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가 변화를 사모하고 변화를 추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변해야 될 부분은 늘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갔던 우리의 연약함이 희생하는 사람으로 주변 사람들을 돌아보고 주변 사람들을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희생하는 사람으로 돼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지체들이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갈 때 조금만 시야를 넓혀서 주변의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내 주변에 죽어가고 있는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증거하고 그들을 위해서 내, 나의 것을 아끼지 않고 헌신할 수 있는 그런 희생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